안녕하세요. 민주당 검찰독재대책위원회 위원장 한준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위증교사 사건의 핵심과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찰은 이재명 대표가 2018년 12월 말 김진성 씨와의 전화통화에서 약 17년 전 상황에 대해 허위의 진술을 교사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재명 대표를 기소했습니다. 즉, 2002년 당시 KBS과 김병량 성남시장이 이재명 대표를 주범으로 몰기 위해서 KBS 최철호 PD에 대해서만 고소 취소하기로 협의를 했다라는 김진성 씨의 위증을 교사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정말 위증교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선 이재명 대표는 통화 당시 위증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전체 통화 내용을 들어보면 이재명 대표는 그냥 있는 대로 기억을 되살려서 안 본 건 얘기할 필요는 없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12차례나 반복을 합니다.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의 사전적 정의가 달라지지 않는 이상 해당 통화 내용은 이재명 대표의 결백을 확인시켜줄 뿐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법리적으로도 위증교사가 될 수 없습니다. 일단 2002년 당시 KBS 측과 김병량 성남시장이 고소 취소를 협의했다라는 점은 이미 확인이 된 사실입니다. 고소 취소 협의 후 약속까지 받았다는 2002년 최초로의 법정 증언이 있었고, 고소 취소를 협의했다는 취지의 당시 KBS 관계자들 법정 증언이 이번 위증교사 사건에서도 있었습니다. 김진성 씨가 김 시장의 고소 대리인이자 비서실장 겸 수행 비서로서 김 시장과 내밀한 사이였기에 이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허위의 진술이 아니므로 위증교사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또한 김진성 씨는 이재명 대표를 주범으로 몰기 위해 라는 증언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그런 부탁을 한 적도 없지만 설령 부탁했다 해도 이는 실패한 교사로서 위증교사죄가 성립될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김진성 씨는 오히려 협의가 이재명 대표를 주범으로 몰기 위한 게 아니었다라는 취지로 증언을 합니다. 결국 김진성 씨는 이재명 대표가 원하는 것을 하나도 들어주지 않은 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중요 발언 내용을 누락하고 맥락을 왜곡해서 공소장을 작성했습니다. 무조건 유죄라는 결론을 정해놓고 끼워 맞추기 식으로 기소를 하다 보니 공소장이 창작물이 되어버린 것이죠.
심지어 검찰은 공소 사실과 모순되는 상황이 담겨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한 증거인 변호사와 김진성 간 전화통화 녹음 파일을 수사기록 목록에도 안 써놓으면서 사실상 숨기기까지 했습니다. 거짓은 결코 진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이는 검찰의 조작과 왜곡으로 점철된 위증교사 사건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인권과 법치의 최후 보루인 법원에서 검찰의 저열한 술수에 현혹되지 않고 올바른 판단을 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재명 대표의 결백을 믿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